근데 사람이 존나 많아. 핫, 핫플레이스야.
해찬이 그 우리 핫플레이스 때도 있잖아, 도쿄굴.
어.
거기 갔어.
아, 걸러 갔어?
왜?
해찬이?
어, 해찬이. 아, 여기 아니야.
주머니 사탕 걸렸다.
어, 어.
집에 가고 싶다.
피곤하다.
얼마까지 가능함?
일단 써보고. 여기 도쿄굴 있네.
아, 씨발, 오노데라 족자몽을 보고 말았어.
어?
어떡해, 오노데라 족자몽을 보고 말았어.
필통 살까?
난 좆됐어.
방, 요즘 필통 바꿀 때도 됐는데.
남의.
와, 여기 동인지주림? 개쩍.
거기 별로라던데. 어. 용인지율이네.
와, 사고 가면 엄마한테 혼나겠지?
이건 못 사, 어차피.
<laughs> 사고 가면 엄마한테 혼나겠지? <laughs>
어차피 못 사, 저거. 진짜 못 사.
왜 헬스티가 벌써 나왔어? 역시 이번 분기 깡패.
에스엠 저는
네이버장에 저렇게 많이 가네. 뭔 줄 왜 이래 여기? 뭔 줄이냐 이거? 빨리 구매하는 영상을 올려야 된단 말이야.
저기 저쪽.
아, 왜 잠깐만.
왜?
왜 네 쇼핑에 내가 따라가냐?
아, 제발 돈 빌려줘.
어, 가방 사야 되는데.
부직포 가방?
응.
부직포 가방 이만 원대일걸?
응. 그래서 세찬이한테 돈 받고 걔네들, 걔네들 어딨냐?
걔네 따로 갔어.
걔네 찾아.
야요?
응. 이름은 말하지 말고.
전화해야 돼.
전화해.
저기야.
아, 미친. 가 그냥.
아, 제발.
아, 니만 사.
그럼 돈 빌려줘.
얼만데?
어? 천 원이면 될 거야. 천 원만 빌려줘. 저거 족자봉 씨발 존나 사고 싶다. 저거 족자봉 존나 사고 싶다.
걔 어머니가 없네.
헐! 일단 천 원만 빌려줘.
야.
뭐야, 삼천 원 빌려줘.
어.
일단 삼천 원 갖고 있을게.
알았어.
시간이 얼마 걸리냐?
뽑을 때나.
안 믿어.
근데 왜 하필 제일 잘
저거 입을 내가 진짜.
아,
저기 그거 같아.